자활과 활력의 관계, 내 삶을 움직이는 두 에너지의 연결. 활력은 자활의 출발점. 활력이 있어야 자활이 가능하다. 자활을 통해서 활력이 생긴다. 활력이 자활을 이끌고 자활이 활력을 채운다. 활력은 특별한 게 아니다. 작은 움직임, 밝은 인사, 기지개에서부터 시작된다. 활력이 필요한 5가지 이유는 첫째, 건강한 몸과 마음. 둘째, 일상생활의 즐거움. 셋째, 사회적 관계와 소통. 넷째, 자신감과 긍정적인 자세. 다섯째, 노화 예방과 건강 수명 연장. 활력 있는 삶은 신체 활동을 이끌고 신체 활동으로 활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